툴루즈 로트렉 몽파의 앙리마리 레이몬드가 본명인 그는 천팔백육십사 년 프랑스의 유서 깊은 귀족 가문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선천적으로 뼈가 약했던 그는 열네 살 때의 사고로 다리의 성장이 멈춰버리는 장애를 갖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의 아버지는 아들을 없는 것처럼 여기며 작품을 불러 태우거나 예술가로서의 명성을 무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야외 활동을 못하는 아들이 집에서 그림을 그리자 예술교육을 받을 수 있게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이후 고흐와도 친분을 맺으며 많은 영향을 받게 되었고, 귀족사회를 싫어했던 그는 주로 서커스, 무용장, 운동경기, 초상화 등을 주제로 회화부터 판화까지 다양한 작품 활동을 하였으며 특히 물랑루즈 포스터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외로운 삶의 위안으로 칵테일을 개발할 정도로 술을 자주 마시며 사창가를 드나들어 건강이 악화되었고 천구백일 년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도 요절하게 되었습니다.